처음으로 연애에 성공하게 되었던 모험과 낭만이 몰아치던 그 시절.
감주 가자. 꼬치길이 뭔 재미야.
감주가 뭔데?
아, 안 가봤어? 여자들하고 노는 데야. 클럽같이.
여기가 여자랑 노는 곳?
기다려봐. 내가 꼬셔올게.
야, 뭐야 저 새끼. 저렇게 깡이 좋다고? 저렇게 여자를 데리고 와서 노는 거라고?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앉을 곳이 여기 테이블을 붙일까요? 되려나? 저희도 모르겠어요. 사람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? 아님 나가서 이 차 고? 일단 붙여봐. 여기 앉으세요. 뭐야, 우린 너무 멀잖아. 자리를 좀 섞을까요? 어떡해요? 음, 우리들 옆으로 그냥 이대로 해. 쪽수도 안 맞잖아. 아, 그러네. 그럼 경쟁에서 한 명 빠지는 걸로 할래? <laughs> 그냥 이대로 놀아. 꼭 쪽수를 맞춰야 되는 거야? 좀 잔인한가? 괜찮으시면 뭐 상관없는데. 상관없어요. 그럼 이대로 놀아요. <laughs> 네. 과일 좀 드세요. 네. 이게 노는 거예요? 다 같이 멍 때리기 게임 같은 건가? 그러게요. 뭔 말 좀 해봐, 경태. 지금까지 나만 말한 것 같은데? 너네도 말 좀 해. 영모, 넌 묵언 수행하냐?
뭐, 뭐 무거운 수행.
너네만 가깝잖아. 여기서 뭔 말을 해. 자리를 좀 섞자니까. 저희 중에 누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? 일 위부터 꼴찌까지 뽑아주세요. 뭐야, 갑자기? 빨 존나 쉽네. 잘생긴 거요? 네. 없는데. 그럼 그나마 나은 순서는 어때요? 잘생긴 건 우리도 양심에 찔리니까. 아니야, 못생긴 순서로 가자. 제일 덜 못생긴 사람부터. 그나마 이분? 얘요? 아, 양모, 네가 제일 낫대.
지, 진짜?
아니다, 여기요. 저요? 네, 그나마? 근데 비슷비슷해요. 에이, 비슷하다뇨. 그건 아니다.
빨 뭐야? 왜 갑자기 바꾸는데? 내 반응이 별로였나? 뭐지? 말을 잘 못해서?
그럼 둘이 일, 이 등이에요? 아니면 영모 더 하라? 아닌 것 같아요. 아이, 저 옆에 앉아서 그래. 옆에 앉은 사람만 뽑았네. 그럼 꼴찌는요? 저분이요. 나요? 아싸, 그래도 한 명 제꼈다. 와, 나 나 어이없네. 근데 저도 그쪽이 제일 못생긴 것 같아요.
에? 무슨 아스팔트에 얼굴 갈린 줄? 야, 친구, 왜 그래? 뭐해? 너 취했어? 아, 장난이에요. 꼴찌들은 알아서 빠져줄게요. 재밌게 노세요. 경태, 가자. 어딜? 그리고 난 꼴찌 아닌데? 너 혼자 꼴찌야. 빨러마, 솔직히 다 도찐 개찐이지 뭐. 팔. 야, 친구 자제 좀 시켜. 왜 그래? 알았어, 같이 가줄게. 어디 갈래? 우리도 저기 가서 놀자, 그냥. 그래. 근데 나 없으면 얘네 말 안 할걸? 괜찮겠어, 너네? 괜찮으니까 네 친구나 챙겨라. 말 없는 게 깽판 치는 것보다 낫겠지. 그래, 그럼 건투를 빈다, 얘들아. 잘해봐. 술이나 한잔 할래요? 저희도 그냥 갈게요. 재밌게 노세요. 아, 네. 죄송합니다. 뭐, 팔 놀 줄 알아야지. 이런데 올 거면 노는 법부터 배우고 오던지 하자.
말 뭐야? 이렇게 끝이야? 너 허무한데?
이젠 남자랑 있어도 말 못하냐?
말 뭐래? 쟤네 내 스타일 아니었어.
아, 그래서 말 안 했다고? 그럼 처음부터 하지 말자 그러지. 아무도 원치 않는데 왜 한 거야?
저, 저 새끼가 한 거잖아. 난 멀어서 잘 안 보였지. 가까이서 보니까 별로인 거 한 거지.
그래, 그렇겠지. 우리도 저기나 껴서 놀까 그럼?
난 별로.
안 놀겨? 그럼 니 혼자 여기 앉아있게?
혼자? 니 가게? 씨발, 그럼 왕따 당하는 거 같잖아. 아, 근데 춤춰본 적 없는데? 저 짓거리를 한다고? 씨발, 개쪽팔릴 것 같은데? 그래, 가자. 그래, 저 찐따 새끼들도 아는데 내가 잘 노는 놈이란 걸 보여주자. 씨발, 도저히 못해먹겠다. 이딴 게 뭔 재미인데 왜 하는 거야?
뭐해, 영모. 그냥 리듬을 타.
리듬? 맞아, 리듬을 타는 것. 래퍼를 꿈꿔왔던 내가 사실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거였잖아. 리듬을 느끼자. 비트에 몸을 맡겨. 어정쩡하게 있을수록 더 찐따같이 보일 뿐. 과감하게 수치스러워하지 말고. 그럼 누구보다 잘 노는 놈처럼 보일 거야.
이제 대충 찜질방 같은 데서 자고 아침 일찍 출발하자. 뭔 찜질방이야. 그냥 모텔 잡자. 네 명이면 얼마 차이 안 나. 그래? 그럼 가자. 야, 너 친구 또 왜 이래? 어, 쟤네 우리 아까 합석했던 애들 다시 잡아볼까? 됐어. 분위기 아까 걔 조사 놓고선 뭘. 야, 이 빨년들아! 아니, 돌아보잖아. 뭐 하는 거야, 이 새끼들 자꾸. 취할 거면 좀 곱게 취해라. 개노답 난쟁이 새끼들아. 뭐? 빨, 내가 너 하나쯤 못 이길 줄 알고? 뭐라는 거야, 이 새끼. 야, 통역해봐. 그냥 가자. 이 새끼 취했나봐. 나도 취했고. 야, 영모, 이 새끼들 우리가 챙겨야 돼. 아까 너 정신 나가서 춤추고 있을 때 이 새끼 싸움 날 뻔했어.
싸움? 왜? 뭔 일이 있었어?
이 새끼 아까 춤추고 있던 새끼들한테 X나 세게 어깨빵 쳐서 내가 대신 사과하고 잡아서 끌고 나온 건데 안 그랬으면 저 새끼 걔네한테 X나 맞았다. 칠기세로 상체 기울이면서 면상 들이댔어.
지, 진짜? 그런 일이 있었어?
그래, 니 새끼는 참 잘 놀더라. 주변 안중에도 없고. 무슨 니 새끼 신들린 줄 알았잖아. 이 새끼도 취한 거였냐?
나 술 안 먹었는데? 예!
남자 넷이서 잘 건데 방 하나만 잡아도 될까요?
금방으로 드릴 테니 붙어서 잘 잡으세요.
<laughs>
아, 이발 거기 내가 쓰려고 했는데.
아, 그랬어? 너 쓸래?
아, 그냥 너 써라, 이발. 새끼 다 오염시키고 있어. 더럽네 진짜. 옷 좀 쳐입어.
냅둬. 그냥 자라 해 저 새끼. 우리 셋은 여기서 자자.
부비적 부비적 부비적. 아, 좀 안 달 수 없냐? 니네가 옆으로 가던가. 난 중간에 꼈는데 어떡해. 나 어이없네. 뭐야 이 새끼. 가오 잡는 거야 뭐야?
야, 냅둬 영무. 이 새끼 취해서 이러는 거 같으니까 안경테 저 새끼나 내일 조지자. 뭐 이런 새끼를 데리고 왔어?
다 들린다 이 놈들아. 안 취했다. 내가 너네 둘쯤 감당 못할 것 같.
닥치고 자라 친구야. 너도 변태라고 했지? 놀러 갈 거면 재밌게 놀자.
나 재밌게 놀아야지 씨발. 반갑다. 재밌게 놀자 얘들아. 난 이만 잔다. 아니 뭐 이딴 새끼를 데리고 왔어? 안경테 저 새끼 생각보다 깡따구에 놀라긴 했지만 여전히 개찐따는 맞는 것 같은데? 그렇게 다음날이 되고 우리는 아침 일찍 부랴부랴 버스를 타고 출발했다. 설레임보단 필요가 없었던 긴 이동시간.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하고 바다를 보고 나서야 체감이 되기 시작했다. 나 기분 좋다.